오늘은요, 이제 김장 다 하고 해서 오늘은 감자탕을 해볼라.
어?
감자탕.
걷다 넣게?
여기다 한번 삶아서 이제 뭐 저거 버리고 이제 또 물 부어가지고
응. 이거 물 몇 분 끓였는, 얼마나 핏물 뺐어요?
이거 10시 반에 담갔는데.
지금 3시 반. 5시간 핏물 빼고 끓는 물에 넣어서 물 빼려고요.
또 삶아서 또 국물 버리고.
알았어.
이렇게 많이 붙었어요, 이거.
진짜 많다, 이거는.
예.
새로운 정육점이 있는데
이거 봐. 다.
지금 이게 2만원치?
예, 2만원.
몇 킬로인지 모르지?
모르지.
<laughs>
<laughs>
오늘 할머니가
이게 다 살이야, 이거. 와.
겨울 저녁에 이런 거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또 큰딸 오라고 하고 다 오라고 했어요.
우리나 조금 못해요. 식구만 해서, 자식이만 해서 다 걸리니까. <laughs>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는데. 아, 이게 이제 끓으면 버리고, 이제 양념을 해야지.
여러분 지금 20분 정도 삶았고요. 이거 이제 건져내고 물 버릴 거예요. 하나씩 건진다고?
이것도 어느 정도.
오, 저거는 거의 수육이야. 살이 왜 이렇게 붙었어? 국물 담그고 있어요. 여러분, 이 뜰채로 이렇게 하니까 좋은데요? 다 건졌다.
줘.
뭐야? 하나 남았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빠졌어.
뭐가?
이게 죽어서 해갖고.
아이고, 난리 났다.
<laughs> 이건 안 돼.
양념.
양념 이제 맛 봐가며 또 해야지.
맞아.
둘, 세 개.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매실청 3-4스푼 넣고요.
집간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새우젓, 새우젓 크게 한 스푼.
그거 갖다 댈까?
된장,
집된장.
된장. 된장을 넣어야 냄새가 안 난대.
맞아.
두 숟갈로. 아, 고추장. 고추장 안 찍으면 돼.
고추장.
2년 된 고추장이야, 얘는.
오, 맛있겠다.
하나, 둘,
오, 이거 나랑 담근 건데?
셋.
담은 고추장 맛이다, 딱. 고춧가루 술술 넣고.
이러고 넣고 이렇게 이제 나중에 이거 아이
맛을 보고 하면서. 마늘이랑 이런 거는?
마늘좀 이제 다 갖다 넣어.
이따가 넣을 거야?
지금 넣어?
아니, 이따 넣어도 돼.
이따 넣어도 돼.
어, 그래.
아, 이거 맛쓰고 맛쓰고요, 맛쓰고.
와우.
그래갖고 택도 없을걸.
제가 여기다가 하면 힘들어서 저거 작은 거에다 해서 여기서 하자고 했더니 물량이랑 너무 안 맞춰서 지금 물 맑은 거 보이죠? <laughs> 저희가 이 색깔로 보여드릴게요. 색깔로. 어떻게 한 명씩 초대해가지고 집에 와서 먹어보라 그럴 수도 없고 이거 맛을 알려주고 싶은데.
알려주고 싶어?
풀어줘도 괜찮대요. 통마늘이에요.
정말. 이제 넣어야지. 넣고 넣고.
마늘 아닌 것 같아.
아니, 아, 생강인게다.
생강이야.
생강이야.
어떡해?
괜찮아.
건질까? 좀 건지자. 통마늘인 줄 알았던 게 사실은 생강이었다고요. 그런데 그거 다 넣진 않고 반만 건졌어요. 왜냐면은 좀 생강맛이 혹시 너무 날까. 어차피 넣을 거였는데 통으로 넣어버렸으니 고기를 삶아놨던 거를 넣어줍니다. 할머니 어떻게 된 사건으로 생강이 들어간 거지?
아니, 이게 이렇게 보니까 내 눈에 통마늘.
딱 봐도 생강이었거든요? 색깔이? 할머니가 요즘 저랑 그 인삼이랑 이런 거 여러 가지 약재를 달여서 주는데 거기에 넣을 생강이었는데 사실
응.
일단 이거 넣고 있어요. 고기 거의 우와 다 넣었다.
나는 고기보다 국물이 맛있어.
그럼 이게 국물이랑 여러분 시래기가 여기 보이죠? 시래기가 지금 해동 중이거든요.
시작이 이제.
이거는 다른
그러니까 동치미.
시래기인데
동치미 시래기.
동치미? 우리 밭에서 나온 거?
아니, 네 밭에서 나온 거 너희 엄마랑 이모랑 가져가고, 우리 동치미 담을 때 삶아놓은 거. 저거는 알타리.
할머니가 이게 맛있게 생겼대요.
이게 맛있게 생겼지.
왜? 어떻게 알아?
다 많이 좋잖아.
이런 거 이렇게 얼려놨다가 저희는 엄청 야무지게 먹습니다. 26분 끓였어요.
중불로.
와.
아,
중불로 줄일게요.
와, 싱거운가 짠가는.
근데 색깔이 약간 내 생각은 그래.
서려? 응. 싱거워.
그치? 색깔이 싱거웠어요.
싱거워, 괜찮아, 싱거워.
싱거워서 할머니 집간장 두 스푼 넣고 소금 하나 또 넣고. 아니 지금 물이 이거 들통에 지금 이만큼 찼는데 아까 그 싱거울 수밖에 없지. 새우젓 국물 한번. 그거 갖다 될까?
될까? 안 되겠지.
와! 오따 많다. 국물이 너무 아니다. 우거지면 또.
한참 끓여야 돼. 어때?
오, 얼추 되는 것 같아.
얼추 됐지?
이제 고기 국물만 우러나오면은.
고춧가루 더 넣어야 돼.
이게 뭐야?
고추, 그냥 고춧가루.
일반 고추? 응.
일반 고추.
고춧가루를 많이 넣네. 그래, 색깔이 점점 잘 나오고 있어요. 이제 여기에 고기 국물 육수랑 시래기가 들어가면은 이제 맛있지.
고 이제
고추 한 주먹. <laughs> 두 주먹?
도주, 도주.
와, 너무 매운 거 아닐까?
아니야.
아니야?
대파야. 대포. 안 넣고 말았어?
와, 일단은 이거 넣어보고 풀어서 넣어보고.
어서 와. 응.
속속들이 도착하고 계십니다. 큰손 막내딸이 와서 이거 얼마 되지도 않는다 그러네요. 또 역시 두 대기 넣습니다. 두 개. 마늘을 빼먹었어요, 여러분.
저 칼도 맞아.
마늘 많이 넣어야 돼요. 네. 후추 넣는데 할머니가 아주 신기하게 넣네.
응. 김사.
이렇게 누른다고?
응. 다 갈려 나와. 저는?
아, 얼마 넣지도 않았어. 누르고 있으면 되네.
응. 말도 안 돼, 후차냐, 나갈 때. 그냥
빼먹은 대파도 있었어요. 크게 썰었어요. 진짜 커요. <laughs>
이렇게 커야 넣는 거야.
이렇게 밝게 나와.
와, 이제 이렇게 끓이면 맛있는 거지. 마늘도 안 들어가고 대파도 안 들어갔으니까.
그러고 맛없다고.
죄인 김동래.
정신없어 이런 것도 못 얻었어.
마늘을 안 넣은 죄.
끓여봐야 돼. 좀 싱겁긴 한데 끓이면 될 것 같아, 엄마.
이제 어때?
끓으면 돼. 끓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밥에서
난 여기다 줘.
지금 뚝배기에다가 하나씩 넣고 있어.
뚝배기 안 줘도 돼. 예원이 안 먹을 거 아니야? 이거 좀 너무하잖아. 그니까. 나 이거 먹던.
시래기가 맛있다.
시래기가 맛있어요?
야, 나는 옆으로도 못 누워. 옆으로 누우면 여기 방석을 대야 돼.
맛있게.
무릎과 무릎 사이에.
이게 나한테 왔네.
그게 뭔데? 아, 그거 할머니한테 갔네. 아까 걔? 결국에는?
아니,
그렇게.
엄청난 고기덩이가 하나 있었어.
는 정말 건강하대.
나 좋아하는 줄 어떻게 알았어?
이건 다.
<laughs> 그니까.
아주 건강하대.
큰이모가 할머니한테 퍼줬나봐.
다만 살이 없을 뿐이야, 옆에.
<gasps> 족발 같아, 족발.
아니, 살이 붙어서 붙냐고. 이게 먹어도 안 붙어요.
맛있게 드세요, 할머니.
맨날 라면 먹고 빵 먹고 별짓 했는데.
와, 맛있겠다.
밥까지 왔네.
아니.